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뮤지컬 미스트에서 아키라 역을 맡은 김종구라고 하고요. 그동안 미스트를 많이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작품 창작 초연인데 창작 초연할 때 모든 관계자들이 그렇겠지만 굉장히 설레이고 두근거리고 떨리고 기대되고 그랬었는데 되돌아보니까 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은 작품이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쉽고 너무 좋은 작품이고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랑을 우리 모든 사람들과 공유하고 교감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아서 여러 가지 불편한 이유들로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아쉽고 하루빨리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뵀으면 좋겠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저는 미스트하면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는 김우영 역 손유동입니다. 잽싸게 옷을 갈아입고 나왔어요. 마지막 인사는 네,
그러네.
그러네요.
검은 옷으로 인사드리고 싶지 않아서 그랬고, 저희 <clears throat> 지금 계속 힘든 시기가 계속 되고 있어서 계속 마음이 안 좋은데, 그래도 끝까지 객석 자리해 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하루빨리 우리 건강해지는 날이 왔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같이 했던 배우 형, 누나, 동생들, 제작사 같이 항상 상주해 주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재밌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또 기회가 되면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 끝까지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아무튼 네, 이렇게 일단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인의 최연우입니다. 일단 우선 이렇게 마지막 날 힘든 걸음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떤 마음으로 이 공연을 끝내야 될지 저는 좀 잘 모르겠어요. 여튼 우리 종구 아키라님 얘기하신 것처럼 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까지 공연을 끝낼 수 있었다는 거에 가장 큰 저 스스로에게 <laughs> 축하를 합니다. <laughs> 여튼 너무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셨고 도와주셨어서 제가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이 놀라셨을 텐데 제가 이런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긴 했지만 그래도 여튼 너무너무 걱정하게 죄송하고 놀라게 해드린 것이 너무 제가 죄송하고 여튼 계속 여튼이란 말이 계속하지만 <laughs> 무사히 잘 끝내서 다행이면서도 아직까지도 전 세계가 너무 안 좋은 상황에 빠져 있기 때문에 모두가 극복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말도 위로가 되지 않겠지만 잘 이겨냈으면 좋겠고 많이 많이 감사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오늘 저녁에 있는 남아있는 공연도 끝까지 사랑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선 역할을 맡은 최석진입니다. 네, 앞에서 형 누나들이 너무 좋은 얘기를 다 말씀해 주셔서 저는 짧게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아니, 이렇게 멋진 컴퍼니와 그리고 멋진 스태프분들 그리고 멋진 형, 동생, 누나들 그리고 멋진 관객분들과 함께 이렇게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감격스럽고 행복했습니다.
길었어?
감기 조심하세요.
네. 어려운 발걸음, 무거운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앞으로 공연 있지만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뮤지컬 미스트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그동안 수고하셨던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우리 배우들 모두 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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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너무 슬픈 거 아닌가요?
들어가세요. 어디로 갈까?